안녕하십니까, 한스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사포 종류에 대한 그 설명의 끝판왕입니다. 사포 단계별로 어떻게 사포를 진행하는지, 또 사포된 나무 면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한스 아저씨가 사포 종류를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류별로 구입을 했는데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예, 각 그 사포 종류에 따라서 두 가지씩 구매를 하니까 이렇게 박스에 가득 들어왔네요. 여기 구입한 사포 종류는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320 CW 뭐 이렇게 숫자가 써 있죠. 그리고 600, 600CW 이렇게 두 장씩 한스 아저씨가 종류별로 두 장씩 구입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800이라는 숫자가 보이네요. 800, 그리고 1200, 예, 숫자 종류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1200, 그리고 60, 60이 또 두 장이 되겠고, 그리고 80, 예, 80이 두 장, 100 두 장, 120이 또 두 장이 되네요. 예, 그리고 150이 두 장이 되겠고요. 180, 240, 그리고 1500이 또 뒤에 있었군요. 1500, 그리고 2000. 예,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가지 종류의 사포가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뒷면에는 이렇게 숫자가 써 있는데요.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순서대로 더 밀착을 해서요. 한 번에 한번 어느 정도 이 사포들이 차이가 있는지, 전에 그 한스 아저씨가 올린 영상에서는 그 사포 종류 굵기에 따라서 숫자가 달라지고 이렇게 보여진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보면 1200, 1500, 이렇게 2000이 됐습니다. 예, 한번 이거를 한 번에 뒤집어 보겠습니다. 짠! 예, 예, 지금 보시면 화면상에서 어떤 구분이 확실히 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제일 거친 부분이고요. 지금 여기 봤을 땐 60입니다. 60. 40짜리도 사포가 있는데 지금 종이 사포에는 60이 제일 거친 것 같아요. 천으로 되어 있는 사포는 40까지 있는데 여기서는 그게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단계별로 쭉 눈으로 봤을 때도 거칠기가 조금씩 차이가 있죠. 여기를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쭉 보시면 차례대로 쭉 지나갔을 때 시각적으로도 거칠기가 조금씩 다르죠. 자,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가지 종류의 사포를 지금 여기 월넛이라고 하는 호두나무인데요. 이 호두나무를 한번 사포를 해서 어느 정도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종이 사포를 그냥 이런 나무 토막에다가 감아 가지고 쓰시면 되는데요. 일정한 크기로 뭐 이대로 쭉 찢으셔도 잘 찢어집니다. 그러면 손으로 하면 이런 부분이 이제 좀 마찰열에 의해서 손이 뜨겁거나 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작은 나무 토막에다가 묶어서 문질러 줍니다. 사포 종류는 이렇다라는 걸 알지만 중요한 건 이제 사포를 어떻게 하느냐거든요. 지금 사포를 하기 전과 사포했을 때와 이 면의 거칠기가 다릅니다. 대부분들 사포를 그냥 몇 번 문지르고 다 했다라고 하는데 손으로 한번 만져봐야 돼요. 만져보고 이 전체적인 나무 표면이 골고루 곱게 되어 있는가. 손으로 만졌을 때 어느 한 부분이 이제 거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그 부분을 또 사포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손으로 만져봤을 때 사포한 부분과 사포를 안 한 부분과 이 차이점을 한번 구분을 해보고요. 사포한 부분이 전체적으로 곱게 되어 있다. 그러면 사포가 다 된 겁니다. 이렇게 해야 그 다음 사포가 수월해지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몇 번 문지르고 나서 사포가 다 됐다 하면서 다음 단계를 넘어가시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이 면이 나중에는 거칠게 돼서 또 다시 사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하시되 이 면이 제대로 되어 있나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은 지금 60방짜리 사포를 했습니다. 그 다음 단계에 요게 이제 80입니다. 80짜리 사포를 또 해보겠습니다. 이 단계별로 사포를 했을 때 표면이 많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감아가지고 <clears throat> 사포를 할 때는 이제 손으로 누르는 힘이 필요하겠죠. 손으로 눌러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런 가루들이 많이 나오죠. 가루들이 나오고 상태에서 또 다음 단계에 사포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거친 단계의 사포를 잘 해놓으면 그 다음 단계 사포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지금은 이제 100짜리를 하겠습니다. 종이 사포라서 그냥 이렇게 쉽게 잘 찢어집니다. 다음 나무에다가 이 사포를 감싸는 나무도 반듯한 나무여야지 사포가 또 잘 됩니다. 예, 사포한 부분과 안 한 부분과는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또 고요. 이제 120 사포가 120입니다. 120짜리 사포를 또 합니다. 이렇게 팽팽하게 잘 감아주고 또 결대로, 나무 결대로 자, 이렇게 해서 120짜리를 사포를 했고요. 그 다음 단계 150짜리 사포를 또 하겠습니다. 예, 점점 손으로 만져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떨지 모르겠는데 다시 되돌려 보기를 하시면 확실히 알 수가 있겠죠. 이 면 자체가 훨씬 더 반짝거립니다. 나무가. 자, 이제 단계를 쭉쭉 올라가다 보면 이 면이 훨씬 더 매끈하게 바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150은 했고 그 다음에 180, 여기 또 180을 합니다. 종이사포라서 이게 잘 찢어지네요. 처음에 거친 사포를 잘 해놓으면 그 다음 단계는 사포를 어렵지 않게 몇 번만 왔다 갔다 해도 이 면이 깔끔해집니다. 자, 이 중간에 먼지를 한번 더 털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180을 또 끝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240이죠. 240 사포를.
예민하신 분들은 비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되게 사포할 때도 소리가 사각사각 되게 큰 소리가 났는데 지금은 이 문지르는 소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이 사포의 알갱이가 입자가 그렇게 굵지가 않기 때문에 문지를 때도 소리가 조금 조용해진 것 같습니다. 더 작아진 것처럼. 자, 이렇게 해서 또 240을 마쳤습니다. 그 다음 단계 320을 또 하겠습니다. 점점점 이 나무가 매끄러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기회가 되시면 한번 문질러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지금 이 표면은 아주 이 정도만 해도 매끄러운 단계예요. 근데 지금 처음에 이렇게 사포가 안 된 부분은 손끝으로 만져도 거칠기가 느껴지거든요. 이 부분은 아주 매끄럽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단계를 올려보겠습니다. 320은 네, 넘어갔고요. 두 장씩 샀기 때문에 한 장하고 그 다음 거 넘어가고 그래야 됩니다. 네, 이제 600짜리입니다. 600. 400짜리 사포도 있는데 이번에 구입한 사포에서는 400짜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600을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600. <clears throat> 소리가 훨씬 더 조용해졌죠. 입자가 그만큼 고운 입자를 가지고서 사포를 문지르기 때문에 이 사포하는 소리도 이 마찰되어지는 소리가 그만큼 줄어든 거죠. 그만큼 고운 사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면도 아주 상당히 매끄러운 형태. 지금 나무 가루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 문질러 봐도 전체적으로 곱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뿌옇다라는 느낌? 손에도 조금 뿌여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갈린 나무 가루가 입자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600을 했고요. 자, 여기도 600이고, 자, 이번에 800입니다. 800짜리 사포를 합니다. 600 다음에 800을 합니다. 사포를 할수록 이 면이 고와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800 다음에 1200, 1200입니다. 1200. 사포 종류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게 단계별로 숫자가 쓰여 있는 게, 숫자가 없다면 눈으로 비교하기에도 잘 구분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보면 거의 구분이 잘 안 되죠. 근데 숫자가 2000, 1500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00, 이제 두 개가 남았습니다. 지금 사포하는 게 1200이고요. 지금 화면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눈매라고 하죠. 나무에 하얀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나무 물이나 영양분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통로인데 그 부분에만 이제 가루가 하얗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런 부분도 다 털어내서 에어로 불어내든지 이렇게 해서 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단계별로 보면 1500짜리 사포입니다.
이제 한 1200 정도 되면 이 면이 뭐 그냥 손으로 만져도 별로 거칠다라는 느낌이 없어요. 종이 같은 느낌? 약간 손에 걸리는 느낌은 있지만 일반 사포처럼 뭔가 그런 느낌보다도 약간 두꺼운 종이 같은 느낌이에요. 자, 여기도 이제 문질러 봅니다. 이제 사포가 한 400 이상 됐을 때부터는 가루가 거의 안 나온다는 느낌이죠. 그만큼 이제 입자가 고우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500까지 했습니다. 이제 2000, 1500, 이것도 1500이고요. 자, 2000, 예, 2000입니다. 2000, 예, 2000 하나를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1500하고 2000하고 차이는 되게 미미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자, 이 표면은 아주 매끈매끈합니다. 지금 2000을 하기 전인데도 아주 매끈매끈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제 2000 마지막 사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얀 가루, 금방 청소기로 빨아 당겼는데 하얀 가루가 없었지만 이렇게 <clears throat> 하얀 가루가 이 틈새로 다 들어가 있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사포는 다 했는데요. 한번, 네, 표면이 아주 매끈하게 잘 빠졌습니다. 이 부분은 여기와 여기가 지금 시각적으로 구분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이걸 약간 비스듬하게 보면 이게 반짝거려요. 이 부분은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반짝거리는 것 같고 여기는 그렇지 않고. 자, 이렇게 사포 나무에서도 광이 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오일을 바르거나 하면 훨씬 더 매끄러운 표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형광등 불빛이 반사돼서 좀 반짝거리는 정도가 좀 차이가 있는데요. 지금 이 부분은 사포를 안 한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반짝거리는 게 조금 덜 하죠. 제대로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점점점 사포를 한 부분으로 이렇게 갑니다. 네, 아무런 마감칠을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매끈하게 표면이 반짝거립니다. 네, 사포의 단계만 쭉 밟아서 사포 마무리를 해줘도 이렇게 아주 훌륭한 마감이 되어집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오일이나 칠을 하게 되면 이 색이 훨씬 더 산뜻해집니다. 한번 이 부분을 오일을 살짝 발라 볼게요. 네, 지금 손으로 한번 바르고 있습니다. 무늬가 훨씬 더 선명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사용하는 나무는 이제 호두나무인데, 월넛이라고 하는 호두나무인데, 이러한 무늬를 만나기가 참 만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무늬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예, 이 부분은 사포가 안 됐기 때문에 사포된 부분만 이렇게 오일을 발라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일이 많이 묻은 부분은 또 닦아냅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지금 이 사포들을 이용해 가지고 지금 단계별로 여기가 제일 거칠었던 60이었고요. 여기는 2000입니다. 쭉 단계별로 쭉 사포를 해서 이렇게 오일 마감까지 한 나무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사포 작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기본 사포가 잘 되어 있느냐거든요. 그래서 멋진 작품들, 목공 작품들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